우리 찬송가 442장입니다. 찬송가 442장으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우리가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 생명 들고 이 새벽부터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으니 이 시간 말씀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열리게 하셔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내 가장 좋은 아버지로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새벽부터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 있고 차별금지법 등 여러 가지 악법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넘치는 우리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매일 진행되는 오늘의 기도를 통해 모두가 같은 마음과 같은 영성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그 마음, 믿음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고쳐 주옵소서. 모든 예배와 강단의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대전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직장과 사업장에서 생계를 이어갈 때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가정과 학교, 삶의 모든 터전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3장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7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3장 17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씨 뿌리는 비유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강력한 말씀의 은혜, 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진짜를 만났을 때, 진짜를 만났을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세계적인 미술품 감정사인 필리프 코스타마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목은 보는 것에 관한 문제다. 누구나 보지만 다 똑같이 보지는 않는다. 한 기자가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작품을 잘 감상하고 보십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술품 감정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는 진짜를 알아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진짜를 알아보는 눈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죠. 어쩌면 예수님은 이러한 심정으로 오늘 말씀 17절 첫 부분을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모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예언하고 계속해서 오겠다고 했던 구원자이자 진짜 생명이 너희들 눈앞에 있는 바로 나인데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죠. 아니, 듣고 보고 있는데도 반응이 너무 냉랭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를 만나면 우리의 반응은 절대 냉랭해질 수 없습니다. 환호하게 되고요, 그 사람을 향하여 모든 것을 던지게 되어 있죠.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이라고 하는 진짜를 만나고 있는데 반응이 냉랭한 겁니다. 김형국 목사라고 아십니까? 지난 2019년 나들목 교회를 담임하고 있었는데 5개의 교회로 분립개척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세미나를 열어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헌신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헌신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망해가는 회사나 기업에 나의 모든 것을 사용했다면 헌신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하지만 예수를 향한 우리의 모든 행위는 헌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더 큰 것을 받았으며 절대 망하지 않는 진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헌신 이상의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특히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헌신한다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진짜 생명이자 구원자인 예수님을 만났는데 우리가 무엇을 헌신합니까? 우린 진짜를 만났고 생명을 만났습니다. 그러므로 냉랭하게 반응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한답니다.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보면서 네 가지의 반응이 나오죠. 이 중에서 야, 좋은 땅이 되어야겠다, 그래서 결실해야지, 이렇게 쉽게 결론을 내리는데, 사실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냉랭한 반응을, 진짜를 만났으면서도 냉랭한 반응을 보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비유입니다. 한번 들여다보죠. 크게 네 가지죠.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해석해 주십니다. 자, 첫 번째는 분명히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길가에 뿌려진 사람입니다. 19절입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예수님을 만났고요, 말씀이 뿌려졌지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가 버렸답니다. 자, 이게 첫 번째죠. 두 번째는 돌밭입니다. 돌밭에 뿌려진 사람은 20절 이하를 보십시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잠시 기쁨은 있답니다. 와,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만났고 말씀을 들었구나. 그런데 뿌리가 없어서 환난이나 박해와 같은 어려움이 생기면 넘어져 버린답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로 비유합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진 사람은 22절을 보십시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예수님을 만났고 말씀을 들었으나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때문에 결국 흔들리고 결실하지 못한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좋은 땅에 뿌려진 사람이죠. 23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진짜를 만나면 아, 네 번째 반응이구나. 자, 이렇게 쉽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네 가지를 잘 보십시오. 사실 두 개밖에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길가에 뿌려진 자를 오늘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깨닫지 못한 사람이라고 설명합니다. 잘 보세요. 깨닫지 못한 사람, 듣고 깨닫지 못한 사람. 자, 그리고 네 번째 반응은 정확하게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인 구조로는 두 개밖에 필요 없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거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거나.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두 가지밖에 필요 없는데 예수님은 가운데 두 개를 더 넣어 놓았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진짜를 만나면, 예수님을 만나면, 말씀을 들으면 단순하게 고개 끄덕이는 정도의 깨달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던져 넣는 깨달음, 우리의 모든 것을 던져서 그분에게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것, 자, 그게 진짜 깨닫는 거고 진짜 예수님을 진짜를 만난 사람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진짜 예수님을 만나면, 야, 예수님이다, 너무 좋다, 이 말씀 너무 좋다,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가 아니라 두 번째와 세 번째 기억나십니까? 환난이 와도, 핍박이 있어도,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유혹이 있어도 그 모든 것을 몸부림쳐서 꿰뚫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 다 모든 것을 꿰뚫고 몸부림쳐서 어떻게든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것. 그래야 내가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깨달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쉽게 이야기해 버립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고 마음이 시원합니다. 내 귀가 뚫렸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다면 삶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던져서, 모든 것을 던져 주님을 쫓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한 사람의 글을 읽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총신대학교에서 신약을 가르치셨던 정운택 교수인데요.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그가 천국은 어떻게 오는가라고 하는 자신의 책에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참 잘 설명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돌밭과 가시덤불에 뿌려진 씨는 예수와 그의 말씀에 어느 정도 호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주는 경고라고 할 수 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독교 공동체와 관계를 맺는 사람 혹은 교회에 찾아와서 설교를 듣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일 것이다. 그리스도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자주 교제하며 이러한 교제를 통해 살아계신 예수와 자신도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즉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경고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은 네 번째 경우일 뿐이다.
환난과 핍박을 견디어내고 세상의 염려와 유혹을 이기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각자의 삶에서 모든 것을 던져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만이 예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다. 이 새벽에 다시금 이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먼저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인지 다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지만 그저 내 자리에서 고개만 끄덕이고 내 마음만 참 좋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의 모든 것을 던져서 주님 진짜를 만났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던져 살아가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한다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양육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예배, 또 오후 예배도 시작되었습니다. 예배와 모임과 또 모든 훈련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더 닮아갈 수 있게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차별금지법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지혜 주셔서 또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엎드려 기도하기에 주님께서 우리나라 살려달라고, 더 하나가 될 수 있게 달라고 우리 교회와 또 우리나라를 품고 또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힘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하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단순하게 내 머리, 내 마음만 좋아졌다고 주님을 만난 것 아닙니다. 주님을 만난다는 건 단순하게 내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생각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 삶 전체, 내 전 인격의 문제입니다. 주님, 우리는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나고 나의 모든 것, 물질적인 것, 나의 마음과 영적인 것, 나의 모든 정열을 다해, 나의 열정을 다해 주님 앞에 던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주여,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이 시간 결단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주여, 작은 것 하나 때문에 우리는 마음 상합니다. 작은 것 하나 때문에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주님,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주님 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매일같이 주님의 생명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힘주시고 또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를 품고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교회 특히 아픈 성도들, 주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오늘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특별히 고쳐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마음과 몸이 모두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여러 예배와 또 모임과 양육훈련 가운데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교구 살려주시고 우리 양육 살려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살려주셔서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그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중직자들 또 우리 사역자들에게 힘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먼저 헌신하고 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품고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엎드려 기도하기에 하나님 살려주시고 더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매주 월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고 자녀들이 형통하며 영육간 강건하도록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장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도록 성도들이 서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어 지역사회가 복을 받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성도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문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문을 열어주셔서 가정의 문을 여시고.